팬분들이 먹여줘요 라고.
바비가 준회한테 먹여줘요. 이걸 제일 봤기 때문에.
아, 팬분들이 부탁하신 건데?
네.
팬분들이?
왜 그러냐?
뭐 화라도 내보시지.
<laughs> 팬분들이 부탁하신 건데?
그냥 멤버끼리 이렇게 먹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.
그니까.
아, 멀잖아, 좀.
해봐요.
아, 그럼 자리를 바꿔드릴게요.
아, 동영상 봐, 이렇게. 아.
아이고, 잘 먹는다.
자, 창,
오케이, 먹여주고.
훈훈해. 자, 여기서 이거 안 하면 진짜.
근데, 이렇게 먹여주는 거잖아.
우와.
그럼, 그게 왜요?
근데 뭐가 어려워? What's the matter?
그래, 그럼 준회가 바비 형한테 먹여주는 걸로?
준회 지금.
준회 기다리고 있어요.
그냥.
준호야, 내가 갈까, 안 비올래?
아, 뭐야.
에?
너가 가, 동생이니까.
와.
내가 가야지. 내가 동생이니까.
그래, 준회가 가.
내가 갈까? 아, 내가 갈게.
아니, 내가 갈게.
그럴래?
와, 배려.
<laughs> 아, 진짜 왜 그러냐, 둘이.
배려 오지구요.
가운데서 만나.
아니, 근데 이게, 어?
그래,
가운데서 만나.
아니, 뭐 이상하게 그렇게 해?
가운데서 만나, 둘이. 아니, 둘이 뭐, 저기서부터 걸어올래?
아이, 왜 그래.
끝에서부터?
아이.
네, 한번 먹여주세요.
네.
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.
알겠습니다.
그래, 그, 떡 먹을래, 만두 먹을래?
와우, 배려.
아, 제가
와.
와우.
먹여주는 거 아니었나요?
아니야, 아니야.
그래?
네가 받아 먹는 거야.
아니야, 준회가 먹여주는 걸로.
그래, 동생이 형 먹여줘.
그래. 아, 그래. 아, 뭐, 이래.
그거 좋다. 먹여주면서 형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오케이.
아.
그거를 태국어로.
그걸 왜 태국어로 해?
근데 떡이 많이 없네요.
아, 만두 줘도 돼, 괜찮아.
아, 그래.
BGM 하나 깔아줄까요?
고마워.
계란과 만두입니다.
아, 고마워.
따라라라따. 아, 이거 아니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너도 많이 받아.
자, 맞절.
예.
와.
맞죠, 왜?
훈훈해.
자, 보기 좋다.
상결례?
네.
보기 좋았다.
좋은 시간이었네요.
닉네임이 뭔데?
뭐가?
방금 시킨 사람?
아, 몰라. 자, 아무튼.
네, 이제.